안녕하세요, 김진옥입니다. 여름 밑반찬으로 좋은 꽈리고추 멸치볶음 만드는 법 소개합니다. 멸치는 가이리 또는 지리 멸치 중에 조금 큰 사이즈로 백 그램 준비합니다. 꽈리고추는 볶으면 숨이 죽으니까요. 큼직하고 단단한 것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. 나머지는 자막을 참고하세요. 제일 먼저 꽈리고추는 세척하시고요. 꼭지를 제거한 후 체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. 꽈리고추의 크기가 큰 경우 가위로 절반 절단해 줍니다. 만약에 작은 경우라면 자르지 않아도 됩니다. 팬에 식용유 두 숟가락을 넣고요. 멸치를 넣은 후 골고루 식용유가 멸치에 스며들게 버무린 후 약불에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볶아줍니다. 이렇게 볶아놓은 멸치는 한쪽에 놓아주시고요. 다른 팬에는 꽈리고추를 볶아줄 겁니다. 다른 팬에 다진 마늘 사분의 일 숟가락 정도와 식용유 한 숟가락 반을 넣어준 후 중불에서 달달 볶다가 마늘향이 나면 꽈리고추를 넣고요. 중불에서 십 초 정도 살짝만 볶아줍니다. 십 초 정도 꽈리고추를 볶아준 후 불을 끄시고요. 간장 세 숟가락, 미림 한 숟가락, 올리고당 세 숟가락을 넣어준 후 불을 중불로 다시 켠 후 바글바글 양념이 꽈리고추에 잘 배이게 삼 분 정도 뒤적이면서 볶아줍니다. 여기에 볶아놓은 멸치를 넣고요. 골고루 멸치를 버무려 꽈리고추와 섞어준 후 참기름 한 숟가락과 올리고당 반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 정도 깨를 넣고요. 한 번만 뒤적인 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간장과 올리고당의 양은 멸치의 짠 정도에 따라 또는 기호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. 꽈리고추 멸치볶음 맛있게 성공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도 승리하세요.